안녕하세요. 찬찬한글 서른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도전 받침왕 이 탄입니다. 먼저 교재를 보면 날짜를 쓰는 칸이 있어요. 오늘의 날짜를 써주시고요. 점수는 중요하지 않지만 이백 점이라고 되어 있죠. 한 문제당 십 점이에요. 그래서 이십 문제를 다 맞추면 이백 점을 맞는 거예요. 자, 그럼 지금부터 선생님이 들려주는 단어를 잘 듣고 알맞은 단어에 동그라미 표하세요. 일 번입니다. 앗, 앗. 정답은 이 번입니다. 앙, 앙. 정답은 삼 번입니다. 악, 악. 정답은 사 번입니다. 암, 암. 정답은 오 번입니다. 입, 입. 정답은 육 번입니다. 입, 입. 정답은 칠 번입니다. 입, 입. 정답은 팔 번입니다. 인, 인. 정답은 구 번입니다. 응, 응. 정답은 십 번입니다. 읍, 읍. 정답은 십일 번입니다. 웅, 웅. 정답은 십이 번입니다. 웁, 웁. 정답은 십삼 번입니다. 억, 억. 정답은 십사 번입니다. 엇, 엇. 정답은 십오 번입니다. 올, 올. 정답은 십육 번입니다. 옷, 옷. 정답은 십칠 번입니다. 얍, 얍. 정답은 십팔 번입니다. 욤, 욤. 정답은 십구 번입니다. 엿, 엿. 정답은 이십 번입니다. 윤, 윤. 정답은 이번에는 도전하기 코너입니다. 그림을 잘 보고 그림에 알맞은 글자를 따라가서 길을 찾아보도록 할게요. 먼저 출발점은 여기예요. 첫 번째 그림은 뭐죠? 네, 꽃이에요. 꽃이 맞을까요? 꼭이 맞을까요? 그쵸? 꽃을 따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 다음에 그림은 옷이에요. 옷이 맞을까요? 옷이 맞을까요? 네, 옷입니다. 그러면 옷을 따라서 가볼게요. 쭉 가면 어, 나뭇잎이 나왔네요. 그쵸? 잎은 임이 맞을까요? 잎이 맞을까요? 그래요. 잎이 맞아요. 이렇게 따라오세요. 어, 그러면 뭐가 보이죠? 예, 낚시하는 그림이 보여요. 낚시가 맞을까요? 남시가 맞을까요? 그래요. 낚시가 맞아요. 낚시를 따라서 쭉 와주세요. 어, 그러면 이번엔 뭐가 보이죠? 네, 젖소가 보여요. 젖소가 맞을까요? 전소가 맞을까요? 그래요. 젖소가 맞아요. 젖소를 따라서 오세요. 어, 그러면 뭐가 보이죠? 네, 집이 보여요. 집이 맞을까요? 짐이 맞을까요? 그래요. 집이에요. 집을 따라서 쭉 따라오고 있죠, 우리 친구들. 자, 쭉 따라가면 이번엔 네, 숲이 보이네요. 숨이 맞을까요? 숲이 맞을까요? 그래요. 숲이 맞아요. 숲을 따라서 쭉 오세요. 어, 이건 뭘까요? 네, 가마솥이에요. 소리 맞을까요? 솥이 맞을까요? 당연히 솥이 맞겠죠? 따라오세요. 어, 이건 뭘까요? 네, 빛이에요. 빛이 맞을까요? 빙이 맞을까요? 네, 빛이 맞습니다. 오, 이번엔 뭐가 보이나요? 네, 무릎이네요. 무릎이 맞을까요? 무릎이 맞을까요? 그래요. 무릎이 맞아요. 와, 어느새 선생님을 따라왔더니 도착점에 도착했어요. 우리 친구들 잘했어요. 도전하기 두 번째, 그림에 알맞은 글자를 따라가서 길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점을 찾았지요? 그러면 출발해 볼게요. 우리 어린 친구가 어디에 있을까요? 네, 집 밖에 있죠? 밖이 맞을까요? 반이 맞을까요? 네, 밖이 맞겠습니다. 밖을 따라갈게요. 어, 원이 친구 앞에 있어요? 그치요? 원이 앞에 있어요. 앞이 맞을까요? 악이 맞을까요? 네, 앞이 맞습니다. 따라가 볼게요.
어, 벚꽃이네요. 벚꽃이 맞을까요? 벚꽃이 맞을까요? 네, 벚꽃이 맞죠? 따라가 볼게요. 어, 접시가 있어요. 적시가 맞을까요? 접시가 맞을까요? 네, 접시가 맞습니다. 따라서 쭉 가볼게요. 친구들 따라오고 있죠? 어, 쭉 따라가면, 어, 깡, 사과를 깎는 그림이 나오네요. 깜다가 맞을까요? 깎다가 맞을까요? 네, 깎다가 맞아요. 따라오세요. 그 다음 뭐가 있나요? 네, 햇빛이 있네요. 햇빛이 맞을까요? 햇빛이 맞을까요? 네, 햇빛이 맞겠죠? 따라오세요. 부엌이 보여요. 부엌이 맞을까요? 부얼이 맞을까요? 네, 부엌이 맞죠? 따라갑니다. 어, 우리 친구들이 좋아하는 떡볶이가 있네요. 떡봉이가 맞을까요? 떡볶이가 맞을까요? 떡볶이가 맞겠죠? 슝. 어, 우리 친구들이 좋아, 좋아하는 덮밥이 있는 것 같아요. 덮밤이 맞을까요? 덮밥이 맞을까요? 네, 덮밥이 맞겠죠? 따라오세요. 아파트가 되게 높아요. 높다, 높다가 맞을까요? 높다가 맞을까요? 네, 높다가 맞지요? 와, 이번에도 도착 성공! 이제 찬찬한 글은 다 끝났습니다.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학습 꾸러미들 꺼내서 해주시면 되겠어요. 다음 시간에는 구단어, 복잡한 받침 단어 읽기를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공부 열심히 잘해서 고마워요. 다음 시간에 봐요. 우리 친구들 안녕!